안녕하십니까. 만화공인중개사 저자 이영훈입니다. 오늘은 부동산학개론 제10강 부동산 경제론의 3. 수요량, 공급량의 변화, 4. 수요, 공급의 변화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우리는 수요 곡선과 공급 곡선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수요 곡선과 공급 곡선을 알면 부동산 경제론의 90%는 안 거라고 제가 강조해 드렸습니다. 워낙 중요한 개념이고 수요 곡선과 공급 곡선을 모르고서는 이 이후에 진행되는 얘기를 아무리 들어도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요 곡선과 공급 곡선 다시 한번 간단하게 맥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요, 항상 부동산 경제론과 관련된 문제가 나오면, 수요 공급 문제가 나오면 시험 문제를 푸시거나 모의고사를 풀 때 그 여백에다가 수요와 공급 곡선 관련된 그래프를 한번 그리고 문제를 푸십시오. 그러면 한결 문제에서 요구하는 게 무언지 이해가 빠릅니다. 자, 왼쪽에 가격, 항상 왼쪽에 세로축은 가격입니다. 여러분들 Y축에 해당되죠? 중고등학교 때 수학 배웠을 때 항상 Y축은 가격, 무조건 가격이고 변화가 없다. 이건 무조건입니다. 오른쪽은 양, 예, 수요량, 공급량, 양이 되는 거고, 여기는 O점이다. 중심점 O가 되는 겁니다. 좌표의 중심. 자, 그럼 수요는 가격이 비싸면 수요는 양이 적다 작다. 자, 이쪽에 있는 수요량을 생각하면 양이 적죠. 예. 자, 그러다 이제 가격이 내려가면 수요는 늘어나는 겁니다. 자, 지금 내가 집을 살려고 하는데 1억밖에 없어. 1억밖에 없는데 집값은 2억이야. 못 사죠. 그래서 양이 워낙 적은 거고, 1억을 갖고 있는데 집값이 5천이래. 사고자 하는 집에. 그러면 수요량은 늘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수요곡선은 오케이. 수요곡선은 이 D곡선이라고도 하는데, 가격이 내리면 수요량은 늘어난다. 수요는 는다. 이게 바로 수요곡선, 수요 법칙이 되는 겁니다. 이 수요곡선 자체가. 반대로 공급곡선은 가격이 낮으면 이익이 별로 없으니까 팔려는 사람이 없어요. 아, 2억 원짜리 집을 누가 1억 원에 팝니까? 아니죠. 자, 팔리는 사람이 아주 급매물 아닌 이상 나오지가 않아요. 그러나 가격이 내가 받고자 하는 거 이상으로 받게 되면 확 늘어요. 가격이 올라가면 공급이 늘죠. 그러니까 공급 곡선, S곡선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수요 곡선과 공급 곡선, 수요 법칙, 공급 법칙의 가장 기본이 됩니다. 이 곡선을 기본으로 해서 수요량, 공급량의 변화, 수요, 공급의 변화를 배우면 됩니다. 자, 그럼 먼저 수요량의 변화부터 하나씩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에는 가격, 오른쪽에는 공급. 이거는 변화가 없습니다. 지금은 수요량의 변화를 배우는 거니까 이쪽에 수요량이 되겠죠. 지금.
자, 그럼 역시 수요 곡선을 그립니다. 자, 이제는 수요 곡선 그러면 눈 감고도 자, 우하향하는 곡선을 딱 그리면 되는 겁니다. 자, 무슨 곡선? D곡선, 수요 곡선 다 같은 말입니다. D라고 표시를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어떠한 가격, 지금은 한 가지 상품입니다. 한 가지 상품에 대해서 이 수요 공급 곡선 한 겁니다. 예를 들면 방금 저번 시간에 이어서 아파트 100제곱미터에 대한 수요 곡선이 이런 식으로 있다고 치는 겁니다. 가정을 했을 때, 자, 어떠한 가격, 예를 들어서 2억이면 2억, 자, 2억일 때 그 시장에 있는 수요량이 예를 들어서, 예를 드는 겁니다. 자, 여기 10명이야, 10명. 10명이었습니다. 양이. 그런데 이것이 1억으로 하향을 하니까 늘었죠. 자, 이번에는 1억으로 하니 20명. 자, 이제 5천. 가격이 다운이 되니까 40명. 이렇게 느는 겁니다. 자, 지금 방금 본 바와 같이 제가 점을 표시했는데 어떠한 가격에서 2억일 때 10명이던 수요량입니다. 자, 수요량이 1억으로 가격이 변했어요. 가격이 변하자, 자, 가격이 하향이 하든 오르든, 오르면 반대로 줄겠죠. 또 가격이 변함에 따라 수요량이 변해요. 자, 수요량이 10명이었다가 가격이 1억으로 다운되니까 20명으로 늘었어. 자, 이러한 것을 무슨 변화라고 한다? 수요량의 변화. 자, 수요량의 변화는 가만히 보니까 가격이 변함에, 자, 가격이 오르거나 내리거나, 자, 가격이 변함에 따라서 이 수요량이 변화가 오네. 아, 가격이 오르냐 내리냐에 따라서 변하는 게 수요량의 변화구나. 이걸 여러분들이 이번에 인식을 하셔야 됩니다. 자, 수요량이 변하고, 그럼 이 수요량의 변화는 수요 곡선 안에서 점의 이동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점의 이동. 요 A점에서 B점으로 이동한 것도 수요량이 변하고, 반대로 가격이 1억에서 2억으로 올라서 B에서 A로 가는 것, 이렇게 가는 것도 역시 수요량의 변화가 되는 겁니다. 아주 이해하기가 쉬워요. 수요량의 변화는 수요 곡선상에서의 변화. 그 이유는 가격이 변했기 때문에. 예. 부동산 가격이 변함에 의해서 부동산 수요량이 변화한 것을 수요량의 변화라고 합니다. 자꾸 이해를 하려고 해야 됩니다. 자, 수요 곡선은 우하향, 가격이 내리면 늘어난다. 그런데 가격이 오르고 내림에 따라서 수요량이 그 수요 곡선상에서, 수요 곡선 위에 있는 어느 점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것을 바로 우리는 뭐라 그런다? 수요량의 변화. 요거를 인식하면 공급량의 변화는 또 원리는 똑같습니다. 자, 이번엔 공급량의 변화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공급을 하는데 주택, 이 아파트 100제곱미터를 공급을 하는데 5천만 원에 공급을 하겠다는 사람은 10명밖에 없어요. 자, 10명밖에 없고 요걸 1억으로 올리니까 늘었어. 이렇게 1억으로 올리니까 20명으로 공급하는 사람이 늘어나. 그리고 2억으로 올리니까 40명이나 공급하겠대. 그러면 이런 식의 공급 곡선이 형성이 될 것입니다. 자, 공급 곡선 S곡선이라고 하겠습니다. 서플라이. 자, 이러한 S곡선 상에서 가격, 자, 가격이 오르거나 내림으로 인해서 뭐가 변한다 지금? 자, 가격이 5천에서 1천으로 되니까 가격이 오르니까 공급량이 늘었잖아요. 자, 그래서 변하는 게 뭐다? 이렇게 해서 변하는 거, 공급량의 변화, 수요량의 변화하고 원리가 똑같습니다. 다만 곡선이 반대이기 때문에 반대로 역으로 움직이다 뿐인데, 공급량의 변화는 가격이 변함에 따라서 공급량이 변하는 거니까 역시 공급 곡선상에서의 점의 이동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1억에서 2억으로 올라가면 40명으로 느니까, 자, A점, B점, C점이 있다면 A에서 B로 이동, 즉 공급 가격이 오름으로 인해서 수요량, 공급량이 느는 거, 이것도 공급량이 변하고, 반대로 C점 2억에서 2억일 때 40명이었는데 가격이 1억으로 하락이 되는 으로 인해서 공급하는 사람이 공급량이 20명으로 줄었어요. 아, 20명이라고 하셔도 되고, 이때는 20세대 또는 20세대라고 해도 되죠. 아파트 한 세대, 두 세대니까 줄었어. 이렇게. 이거 역시 공급량의 변화입니다. 수요량일 때도 아까 세대입니다. 세대. 한 세대, 두 세대. 자, 공급량과 수요량의 변화에서 제일 중요한 개념이 두 개예요. 두 개. 요거만 여러분들이 잊지 않고 넘어가면 아하 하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겁니다. 뭐냐? 가격. 아, 거꾸로 하시는 분들이 양이 변하니까 가격이 왔다 갔다. 아, 절대. 경제론에서는 항상 세로가 가격이고 이 세로가 변함에 따라서 가로가 변하는 거예요. 즉 가격이 변함에 따라서 양이 변하는 거야. 여러분들이 이제까지 알던 수학하고 정반대야. 이거는 부동산 경제를 강의해주는 선생님들이 대부분 강의를 안 하는데 요게 핵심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동안 이제까지 배워왔던 수학은 요게 y축이고 요게 제로고 이게 x잖아요. 그 함수를 배울 때 Y equal fx. 자, x 가격이 어떻게 변화에 따라서 y가 결정이 되는 거야. 즉 y는 답이 있는 게 아니라 x 가격이 정해져야만 y는 답이 나와. 그렇게 돼요. 즉 x가 독립변수고 y는 종속변수야. 즉 x 값이 뭐라고 딱 정해지는 순간 독립됐죠, x는. 그래야 y는 가격이 나오기 때문에 이거는 종속변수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여러분들이 배우는 경제학에서는 이게 바뀌어 있어. X축이 여기 있고 Y축이 여기 와 있네. 이러니까 여러분들이 헷갈리는 거예요. 경제론에서는 독립변수가 가격이야? 이게 독립변수야, 이게. 독립변수. 가격이 결정이 돼야 양이 결정이 되는 거예요. 이게 축이 바뀌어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제 탄력성 배울 때도 헷갈리는 게, 탄력성 배울 때 이쪽이 가격, 이쪽이 양이면 여기서 수요 곡선에서 이렇게 그려놓으면 이게 탄력성이 있는 겁니까? 없는 겁니까? 질문하면 무지하게 경사졌잖아. 탄력성이 있대. 가격이 이렇게 많이 변하는데 양은 겨우 변하는 게 없어. 지금 보니까 양이 탄력성이 없는 게 이게 비탄력적인 거예요. 거꾸로야. 축이 바뀌어 있다고 그랬잖아. 반대로 이렇게 완만하게 그려놓은 다음에 이게 탄력적이에요? 비탄력적이에요? 그러면 비탄력적이야 이게. 다시 생각을 해보자고요. 가격은 요만큼밖에 안 변했는데 그냥 수요량은 엄청 변해. 자, 이쪽이 항상 중심축이야. 이거는 종속된 거야. 그러면 변화가 심할수록 탄력적인 거죠. 즉 X축과 Y축이 이렇게 뒤집어 놓고 보면 이건 무지하게 세워져 있는 거라고. 이 얘기를 왜 하냐? 앞으로 여러분들 탄력성 배울 때 시험 문제는 탄력성과 관련된 시험 문제가 또 많이 나와요. 가격 세로축이 고정된 거고, 이게 어떻게 변화에 따라서 이거는 종속되는 거예요. 이 개념을 짚고 넘어가야 여러분들이 그 다음 단계를 이해하기 때문에 이 얘기를 해주는 거고, 이게 워낙 중요한 개념임에도 불구하고 학개론 강의하시는 분들이 이걸 잘 안 가르쳐 주셔. 그러나 이거는 여러분들에게 만화공인중개사 저자인 저로서는 확실하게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수학에 여러분들 배웠던 그 X축이 세로에 와 있어. Y축에 와 있고, 그동안 배웠던 Y축에 있던 게 가로 X축에 와 있어. 이래서 부동산 경제를 여러분들이 어려워하는데 원리만 알면 에이 별거 아니잖아. 자, 이렇게 이게 가격이고 양일 때 공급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딱 그려놓으면 요 축을 싹 이렇게 옆으로 보는 거야. 옆으로. 이걸 X축으로 보면 가격이 많이 변하는데 Y축은 별로 안 변하네. 별로 안 변하지. 폭이 적잖아. 폭이 이렇게. X축은 엄청 많이 변하는데. 이러면 이거는 비탄력적. 반대로 이렇게 놓으면 가격은 별로 안 변하는데 가격은 공급량은 엄청 변하는 거야. 이러면 탄력적인 거예요. 거꾸로 돼 있다는 거야. 우리가 눈으로 볼 때는 이거를 암기를 하려고 아 무조건 반대 이러면 안 되고, X축 즉 P값이 가격이 변화가 적은데 수요량 공급량이 막 늘어났다 놨다 폭이 크면 탄력적인 거고, 이해를 하라는 거예요. 이해를. 요 값이 변화가 큰데 이쪽 수요량 변화는 작아. 이런 식으로. 이러면 우리가 볼 때는 탄력적이지만 경제학적으로 볼 때는 비탄력적이라는 거예요. 원리만 하면 쉬운데 원리를 모르고 외우려니까 머리가 뽀개지는 거예요. 자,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경제학에서는 부동산 경제론도 마찬가지입니다. 가격이 어떻게 변하냐? 가격이 변하는 거에 대해서 양의 변화폭을 보면 돼요. 가격이 조금밖에 안 변했는데 양이 많이 변하면 그거는 탄력적인 거고, 가격은 심하게 요동을 치는데 양이 거의 변화가 없어. 가격이 오르든 내리든 공급량도 변화 없고 수요량도 변화 없으면 그게 비탄력적인 거예요. 그런 게 어떤 게 있을까? 수요량. 그렇죠. 우리가 먹는 그 쌀 같은 거, 주식 같은 건 가격이 오르든 내리든 먹어야 되니까 무조건 사야 돼. 그거는 값이 비싸다고 해서 수요량이 확 주는 것도 아니고 값이 싸다고 해서 확 느는 것도 아니야. 그런 게 비탄력적인 거예요. 생필품 같은 거. 탄력적인 거는 사치제 같은 것들은 탄력적이죠. 차값이 확 떨어졌어. 아, 그럼 확 늘죠. 그래서 생필품은 좀 달라요. 자, 수요량과 공급량의 변화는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가격이 변화함에 따라서 공급량이 변화하는 것을 공급량의 변화라 그러고, 가격이 변화함에 따라 수요량이 변하는 것도 수요량의 변화라고 그러는데, 이 현상은 수요곡선 또는 공급곡선 상에서의 점의 이동, 이 공급곡선 상에 있는 점의 이동으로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왜? 한 상품의 가격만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전체 공급곡선은 아무 미동도 안 해. 공급선 그대로 고정이 돼 있는 거야. 그런데 요거와 이제 수요 공급의 변화는 전혀 개념이 달라요. 여기 와서 이제 헤매지 또. 그러나 수요량의 변화, 공급량의 변화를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이해만 하면 수요 공급의 변화는 전혀 또 헷갈릴 게 없어요. 자, 왜 그러냐면, 자, 이번엔 수요의 변화를 알아보겠습니다. 수요. 똑같이 또 그림을 그려줘. 무조건. 여기는 가격. 헷갈리는 사람은 가격 이렇게 써주세요. 네, 헷갈리는 사람들은. 자, 이쪽은 Q, 양, 수요량, 공급량인데, 먼저 수요의 변화부터 보면 자, 수요 곡선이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수요 곡선이 이렇게 돼 있는데 이번엔 가격이 변하는 게 아니야. 가격이 변하는 게 아니야. 가격에 대한 얘기는 나오지도 않아. 그냥 소득 수준이 뭐 올라갔다든가 세금이 줄다든가 이자율, 뭐 인구가 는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가격하고 가격 외적인 변화가 오는 거야. 가격 외적. 뭐 대체재의 가격. 이 상품의 가격이 아니라 대체재의 가격이에요. 예를 들어서 지금 방금 아파트, 내가 아파트 100제곱미터를 예를 들었는데, 자, 이거에 대한 세대수가 이제 수요 곡선이 있는데 대체재로서 단독주택이 있어. 자, 단독주택. 단독주택 뭐 100제곱미터하고 이게 서로 비슷하게 팔린다고 쳤을 때 단독주택 가격이 올라가면 아파트 가격이 상대적으로 다운이 된 거라고. 가격이 내리니까 아파트 가격, 이 가격이 내리는 게 아니라 이 가격은 고정이 돼 있죠, 지금. 아파트 가격은 고정인데 단독주택 가격이 올라버린 거야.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싸진 거지. 그러면 수요 곡선 자체가 늘어나. 수요 곡선 자체가 이렇게. 이게 수요의 변화야. 반대로 국민들이 우리나라에서 7강구가 터져갖고 석유가 막 쏟아져. 모든 국민이 국가에서 돈을 줘. 그냥 월급으로 모든 국민에게 200만 원씩 지급을 해버려. 소득이 늘었잖아, 갑자기. 그러면 수요 곡선 자체가 이동한 거야. 아까는 상품의 가격이 오르거나 내리는 이 변화에 따라서 그 점상에서의 수요량의 변화가 왔다 갔다 했는데 그 개념이 아니라 소득이 오른다든가 아니면 평소에 내던 세금을 국가에서 안 받아 더 이상. 그럼 내 소득이 는 거 아니야. 그럼 수요 곡선 자체가 이동을 하는 거야. 근데 반대로 불경기가 와서 소득이 확 줄어. 모든 국민의 소득이 찐 거야. 그럼 수요 곡선 자체가 그냥 확 줄어버리는 거야. 세금을 국가에서 엄청 걷어가네. 모든 국민의 소득이 준 거지. 반대로 대체재 단독주택 가격이 확 싸졌어. 그러면 아파트 이 상품에 대한 수요는 단독주택으로 몰려갈 테니까 가격이 떨어졌으니까 수요 곡선 자체가 확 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수요의 변화야. 그럼 공급의 변화 똑같아, 원리가. 자, 이번엔 공급의 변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역시 아파트 100제곱미터를 예를 든다면 100제곱미터에 대한 공급 곡선이 이렇게 있다고 쳐요. 자, 서플라이 곡선이 있으면 가격에 대한 얘기는 나오지를 않아. 근데 시험 문제는 이 아파트, 이 상품에 대한 가격 얘기를 안 하고 대체재에 대한 가격을 얘기해. 왜 헷갈리라고. 자, 이 상품에 대체재가 있어. 대체재, 대체할 수 있는 물품이야. 자, 이 대체재로 뭐 단독주택을 예를 들 수도 있고 빌라를 들 수도 있습니다. 자, 단독주택 뭐 100제곱미터 이런 상품이 있다면 이 대체재의 가격이 올랐어. 대체재의 가격이 올랐다는 얘기는 상대적으로 아파트 대체재를 살려던 사람이 이게 비싸니까 아파트 사겠다고 몰려오겠죠.
공급도 똑같아. 대체재의 가격이 오르면 대체재를 공급하던 사람이 대체재 가격이 오른 게 이문이 많이 남을 거 아니야, 대체재가. 그래요, 안 그래요? 이문이 많이 남아. 그러면 대체재 쪽으로 몰려가겠지, 공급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러면 대체재 가격이 올라갔으니까 여기서 공급하던 사람도 대체재 쪽으로 가니까 공급 곡선이 는다, 준다? 줄지. 이렇게. 반대로 대체재 가격이 떨어졌어. 그러면 이익이 별로 안 남아. 가격이 낮으니까. 그러면 대체재에 있던 사람도, 이 대체재를 공급하던 사람도 아파트 공급하는 쪽으로 오겠지. 그러니까 느는 거예요. 이해를 해야 돼. 이해를 자꾸. 이걸 암기하려고 그러면 큰일 나. 자, 이번엔 대체재하고 상관이 없이 소득을 갖고 얘기해 줘봐요. 소득을. 자, 소득. 지금 아파트 100제곱미터에 대한 소득 수준이 지금 국민소득이 뭐 2만 불 시절에 이런 상황인데, 우리나라에서 석유가 나왔어. 석유가 나오거나 아니면 이 공급하는 기업이 기술 개발을 한 거야. 기술 개발을 해갖고 아파트를 짓는 비용을 많이 다운을 시킨 거예요. 그럼 공급을 더 할 수 있겠지. 그럼 이렇게 늘어나. 그런데 아파트를 짓는 이 회사 입장에서 어느 날 석유값이 올라갔고 원자재 가격이 올라간 거야. 가격은 그냥 고정돼 있는데. 그러면 공급을 많이 할 수가 없고 조금 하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공급 곡선 자체가 이동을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자꾸 이해를 하시려고 그래야지 이거를 암기를 하려고 그러면 머리가 아파. 자, 공급 곡선, 수요의 변화, 공급의 변화는 곡선 자체의 변화야. 곡선 자체의 변화. 이거는 여기서 중요한 거는 해당 상품의 가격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다는 거야. 이것만 이해하시면 돼. 수요랑 공급량의 변화에서는 제일 중요한 게 해당 상품의 가격이야. 이 가격이 어떻게 변화하냐에 따라서 수요랑 공급량이 변하는 거고, 수요 곡선, 공급 곡선 상에서 왔다 갔다 하지만 수요의 변화, 공급의 변화는 해당 상품의 가격하고는 상관이 없어. 그 주변의 소득 수준이라든가 아니면 건설 기술의 발달이라든가 이런 이 가격 외적인 면에 의해서 변화가 왔을 때 수요 곡선 자체, 공급 곡선 자체가 이동하는 것이 수요의 변화, 공급의 변화가 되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오늘 배운 걸 쭉 정리를 하면, 이 수요 곡선, 공급 곡선은 여러분들이 자꾸 이해를 하려고 그래야 되고, 공부를 하실 때 하얀 시험지를 펼쳐놓고 그려가면서 공부하는 게 제일 빨라요. 왜? 이해가 되니까. 그리고 이거는 한 번 공부했다고 이해했다고 금방 암기되는 게 아니라 몇 번에 걸쳐서 반복적으로 공부를 해서 저절로 외워져야 돼. 그러면 수요 공급과 관련된 어떠한 계산 문제가 나와도 흔들리지가 않아요. 계속 이렇게 저하고 차근차근히 풀다 보면 이해가 가는데 다시 한번 정리를 해봅시다. 왼쪽은 가격, 무조건 가격이야 왼쪽은. 그리고 오른쪽은 양, 수요량 공급량. 자, 어떠한 수요, 이제 수요 위주로 설명을 하겠습니다. 공급은 그대로 반대니까. 수요 곡선이 이렇게 있으면 D곡선, 이 상품의 가격이 오르거나 내리거나 했을 때 수요량이 변해. 즉 가격이 A 지점과 B 지점이 있다면 A 지점일 때 A 다시, 그때의 양은 A2 다시. 자, B 지점일 때는 B 다시, 양은 B2 다시 이렇게 된다고 치면 가격이 변함에 따라서 A 다시에서 B 다시로 이동하는 거, 이렇게 A에서 B, B에서 A, A 다시 B 다시, 이런 것들은 수요량의 변화라고 합니다. 이건 수요량의 변화. 반대 공급 곡선에서는 공급량의 변화가 되는 겁니다. 자, 이때 가장 기본이 되는 요 받침이 되는 개념이 뭐냐? 가격의 변화예요. 가격. 가격의 변화에 따라서 변하는 거. 즉 수요 곡선상의 점에서의 변화로 나타나고, 공급은 반대로 가격이 변화함에 따라 공급 곡선상에서의 점으로의 변화를 공급량의 변화라고 합니다. 자, 이거와 달리 가격하고는 상관이, 해당 상품의 가격하고는 상관이 없어. 지금 이쪽하고는 상관이 없어. 다른 외적인 요소들, 해당 상품 외적인 요소, 사람들 소득 수준이 는다든가 대체재의 가격 같은 거, 해당 상품의 가격이 아니에요. 이건 대체재의 가격이지. 시험 문제 내는 사람들은 그런 걸 노려. 가격에서 헷갈리니까 가격의 변화 그러면 사람들이 무조건 수요량의 변화라고 외운단 말이야. 그러면 대체재의 가격이 변했을 때 그러면 수요량의 변화가 아니라 그거는 가격 외적인 거니까 수요의 변화야. 근데 그걸 착각을 하는 거야. 핵심은 그거예요. 해당 상품의 가격이 아닌 거는 다 가격 외의 변화라고 생각을 하고 그땐 수요의 변화고, 해당 상품의 변화가 왔을 때 그때가 바로 수요 곡선상에서의 수요량의 변화입니다. 공급원 왜 얘기를 하냐 하면 그대로 역이야, 역. 반대이기 때문에 그래서 또 헷갈리는 분들을 위해서, 자, 공급 곡선 이렇게 있어요. 가격이 낮을 때는 자, 이 A점이라고 그러고, 가격이 높을 때는 자, 가격이 이렇게 높을 때는 B점이야. 가격이 상승을 했어. 공급량이 늘었어. 그럼 A점에서 B점으로 올라가죠. 가격의 변화에 따라서 공급 곡선상에서의 A에서 B로의 이동, 변화를 공급량의 변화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회사가, 건축하는 이 회사, 공급하는 회사가 기술이 좋아지든가 원자재 가격이 많이 싸져 갖고 더 많은 물량을 공급할 수가 있는 거야. 모든 회사들이. 공급 자체가 늘어나요. 이거는 공급의 변화야.
해당 상품의 가격이 아니라 해당 상품을 만들 수 있는 뭐 원자재의 가격이 변화라든가, 해당 상품의 가격이 아니잖아요. 다른 가격의 변화니까. 아니면 대체재의 변화가 온다든가. 자, 가격이 공급 곡선이 이렇게 있는데 석유값이 올라갔고 원자재 가격이 올랐네. 그럼 공급을 많이 못 하잖아요. 그러면 줄지, 공급 자체가 이렇게 줄는 겁니다. 자, 오늘 우리는 수요와 공급 곡선에 대한 걸 다시 한번 복습을 했고, 그와 더불어 수요량의 변화, 공급량의 변화를 배웠습니다. 가격의 변화, 해당 상품의 가격의 변화에 의해서 수요량과 공급량이 변하는 걸 배웠고, 그리고 해당 상품의 가격 외적인 변화에 의해서 수요 곡선 자체가 이동하는 것, 공급 곡선 자체가 이동하는 수요의 변화, 공급의 변화를 배웠습니다. 자, 부동산 경제론은 결코 어려운 과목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어렵다는 선입관을 갖고 무조건 암기를 하려다 보니까 암기할 분량이 워낙 방대해요. 그렇게 되면. 그렇지만 이걸 이해를 하고 하나씩 이해를 하고 원리를 알면 재밌는 그 학문입니다. 이게 아주 경제학이라는 게 재밌고 아하 하고 이해를 하게 돼요. X축과 Y축이 바뀐 얘기 아마 처음 듣는 분 많을 거예요. 자기 입으로 할 때는 탄력적인데 비탄력적이라고 자꾸 거꾸로 가는 게, 원리를 알면 쉬운데 원리를 모르면 정말 어려운 학문이에요. 마찬가지로 수요량의 변화, 공급량의 변화는 가격, 해당 상품의 가격, 해당 상품의 가격 위의 가격은 대체재 가격 같은 게 원자재 가격의 변화, 이런 것들은 수요 공급의 변화 요인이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오늘 부동산학개론 제10강 수요량 공급량의 변화와 수요와 공급의 변화를 배웠는데, 항상 부동산 경제를 배울 때는 여러분들 하얀 연습장이나 노트를 꺼내시고 거기에 왼쪽 축에는 가격을 쓰고 오른쪽에는 양을 쓰시고 수요곡선, 공급곡선, D곡선, S곡선을 그려가면서 점을 찍어가면서 공부를 하시면 이해도 빠르고, 이해가 빨라지면 저절로 외워집니다. 암기 안 해도 저절로 외워지는 게 경제론입니다. 자, 이렇게 재밌게 공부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